안녕하세요, 나명입니다. 타르코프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? 우리 지향 사격할 때 보통 레이저 많이 쓰죠. 근데 레이저 쓸 때 부담이 많이 갈 때가 있습니다. 왜냐면 레이저는 적에게도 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위치가 노출되기 마련이죠. 요즘에 썼던 패치 이후로 레이저가 더 눈에 띄게 되면서 더 잘 보여서 좋긴 하지만 그 말은 곧 적에게도 잘 보이기 때문에 레이저를 켜고 끌 때 신경을 많이 쓸 수밖에 없는데요. 오늘은 많이들 문의 주셨던 보이지 않는 레이저 혹은 퍼지는 레이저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리려고 해요. 자, 우선 우리가 원래 쓰는 레이저입니다. 지향 사격이 어디 맞는지 모를 때는 잘 보이는 게 도움이 되겠지만 좀 지나면 집탄율만 높여주고 레이저는 안 보였으면 하죠. 적에게 노출되니까요. 가끔 다른 유저들 보면 일명 퍼지는 레이저 사용하는 거 많이 보셨을 텐데요. 모든 레이저 장비에서 쓸 수 있는 건 아니고 특정한 장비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바로 적외선 서치라이트인데요. 어떻게 구분하냐고요? 장비 설명란을 보면 됩니다. 설명란에 아이알 서치라이트라고 써있는 장비라면 사용 가능. 컨트롤 T를 눌러 레이저를 변경하면 아무것도 안 나오는 것처럼 보이는 레이저가 있죠. 하지만 가까이 대보면 불그스름한 빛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집탄율은 어떨까요? 먼저 일반 레이저 영상입니다. 레이저를 킨 쪽이 집탄율이 높네요. 그럼 적외선을 켜고 써볼까요? 레이저를 킨 것처럼 집탄율이 향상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잘 이용하면 적에게 노출도 안 되면서 집탄율 향상도 챙길 수 있겠네요. 그런데 여기서 잠깐, 아이알이면 적외선인데 밤에 야간 투시경으로 보면 다 보이는 거 아니야? 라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실험을 해봤습니다. 자, 씬 투. 네, 천천히 움직여. 빨간 레이저, 그 다음에 바꿔주세요. 초록색 레이저, 그 다음에 지금 적외선, 적외선이지. 이거 살짝 붉은 거 티나네?
음, 맞아요.
진짜 아주 연하게 보이네. 아주 연하게.
아하.
저기 벽 비춰볼래? 한번 벽?
여기, 여기.
이 정도? 이 정도 느낌? 진짜 거의 티 안 나네. 이 상태에서 가만히 있어요.
야간 끼면은 뭐 아주 벽에 그냥 보면 아주 약간 티는 나는데 그냥 저기 비춰, 저기 반대편 벽 비춰.
안 보여.
딱히 어, 안 보이네. 네, 게임상 구현이 덜 됐는지 어두워도 야간 투시경을 켜도 잘 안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. 밤에도 안심하고 쓰세요. 뭐 현실과 다른 점이 있다면 밀덕분들이 댓글에 알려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간단한 영상으로 찾아뵙네요. 댓글에 현재 사용 가능한 적외선 장비 목록을 써놓을 테니 사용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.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남영이었습니다. 오케이, 탈출합시다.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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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Good, 야, 기, 어, 오케이, 오케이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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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Good, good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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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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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아, 아, 이 자식이.
<laughs>